안녕하세요. 잡마인드 유아이 기능 소개를 하게 된 센텍정보기술입니다. 잡마인드는 모든 사람에게 익숙한 웹 기반의 유아이기 때문에 타 배치 솔루션에 비해 사용이 용이하여 사용자는 웹을 통해 배치 작업을 관리하기만 하시면 됩니다. 잡마인드 메인 화면의 우측 상단에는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면 사용자 정보 팝업이 나오는데 여기서 대직자 탭에 들어가면 잡마인드의 장점 기능 중 하나인 대직자 설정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직자 설정 기능은 로그인한 사용자가 휴가 중일 경우 담당한 작업에 대해 대직자에게 작업을 위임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옆에는 사용자가 담당한 배치 작업에 대한 각종 알림을 확인할 수 있는 알림 버튼이 있습니다. 최근 알림을 간략하게 알려주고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시스템 항목에 내 알림 조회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내 알림 조회 페이지에서는 과거 알림부터 현재 알림까지 모두 확인이 가능합니다. 잡마인드의 알림 기능은 사용자 설정에 따라 다양한 알림을 제공해주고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림은 기본적으로 웹 알림을 제공하고 있고 레거시 시스템 연계를 통해 에스엠에스나 이메일, 푸시로도 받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대시보드 화면은 메인 화면의 컨텐츠 부분입니다. 현재 등록된 잡마인드의 배치 작업 수행 현황에 대해 직관적으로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 총 열네 개의 차트가 있으며 사용자 환경에 맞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좌측에는 사용자가 사용할 여섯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작업관리 항목은 배치 작업의 수행을 위한 여러 정보를 정의하거나 조회, 수정 기능을 제공합니다. 결제 항목에서는 작업 수행을 의뢰하거나 승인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항목에서는 당일 또는 과거에 스케줄된 작업에 대한 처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석 항목은 미래에 있을 수행 작업에 대한 스케줄 예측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레포트 항목에서는 배치 작업의 수행 통계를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해 줍니다. 시스템 항목에선 시스템에 관련된 설정과 추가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잡마인드는 운영자의 작업 편의와 기동성을 높이기 위해 화면의 아래 부분에 열어봤던 컨텐츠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작업관리의 작업 페이지입니다. 해당 페이지에서의 주 기능은 등록된 작업을 조회하거나 작업을 씨알유디하는 페이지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한 사용자가 담당하고 있는 작업을 카테고리별 맵 형식으로 보여주며 리스트 버튼을 클릭하면 리스트 형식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 배치 솔루션 같은 경우 작업관리자가 많은 작업을 관리하게 될 때 카테고리별 특정 작업을 확인하는 어려움이 있지만 카테고리별 검색 기능이 추가되어 작업을 관리하는 경쟁 제품에 비교하면 훨씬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작업을 등록하는 절차를 간단하게 보면서 소개하겠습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작업 등록 팝업이 올라옵니다. 작업 등록의 탭은 작업을 정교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여섯 가지의 탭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용하는 경우 기본 정보와 스케줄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기본 정보 페이지를 보면서 장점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수행 구분을 보게 되면 정기 작업과 수시 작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기적인 스케줄 작업과 수시성 수행을 위한 작업을 별도로 등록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작업 구분을 보면 명령어, 쉘 스크립트, 파일 watcher 등 여섯 종류가 있는데 이는 타 제품에 비해 여러 종류의 작업을 지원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류 조치 항목은 잡마인드의 유용한 기능 중 하나입니다. 작업이 비정상 종료가 되었을 때 웹에서 알림으로 받을 수도 있고 레거시 시스템 연계를 통해 에스엠에스나 앱, 이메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담당자 설정은 잡마인드의 차별화된 기능입니다. 기본적으로 작업을 생성하는 사람이 담당자로 지정되는데 부담당자를 추가로 설정해서 함께 작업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스케줄 설정에서는 언제 얼만큼 수행할지 다양한 조건으로 설정할 수 있고 설정한 조건에 따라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뭐 기본 정보와 스케줄만 설정해도 작업을 수행하는데 문제는 없지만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하기 위해 다른 탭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선후행 탭에서는 해당 작업이 수행되기 전에 수행할 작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원 제어는 작업의 동시 수행에 관련된 설정을 다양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잡마인드의 특징적인 기능 중 하나입니다. 자원 제어가 중요한 이유는 작업으로 인한 수행 서버의 씨피유, 메모리 디스크 같은 하드웨어적인 리소스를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배치 관리에 꼭 필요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개 변수 설정은 잡마인드에 특화된 기술입니다. 매개 변수는 타 제품에 없는 기능이거나 파일로 관리하는 등 복잡하지만 잡마인드는 사용자의 편의를 높이기 위해서 날짜 변수를 미리 정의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후처리 또한 잡마인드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작업 결과에 따라 미리 후처리 프로세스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작업 수정을 소개하겠습니다. 등록된 작업을 더블 클릭하면 작업 정보 팝업이 나오는데 작업을 바로 수정할 수도 있고 수정된 기록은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작업 변경 내역 버튼을 클릭하면 작업 비교를 통해서 이전 내역과 현재 내역의 달라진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불러오기 기능을 통해서 이전 내역 시점으로 롤백도 자동으로 쉽게 할 수 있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작업 일괄 수정입니다. 한 번에 여러 작업을 수정해야 할 경우에는 작업 일괄 수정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기능 역시 잡마인드의 편리한 기능입니다. 또한 내보내기, 일괄 다운, 일괄 등록은 작업 정보를 엑셀로 추출하거나 migration 할 때 빠르고 쉽게 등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편의 기능입니다. 상세 조회 버튼은 조회하고자 하는 작업들만 추려서 볼 수 있도록 하는 필터 기능입니다. 우선 작업관리 항목의 캘린더 페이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작업관리의 캘린더 페이지는 정기 작업에 필요한 캘린더를 씨알유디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캘린더는 크게 정규 캘린더와 룰 캘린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정규 캘린더는 관리자가 일정한 날짜들을 쉽게 정의해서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캘린더입니다. 룰 캘린더는 타 제품에 비해 차별화된 캘린더입니다. 갱신 주기마다 갱신할 필요 없이 룰을 지정해서 복잡한 스케줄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작업관리 항목의 차별화된 장점 페이지인 오류관리 페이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작업관리 항목의 오류관리 페이지는 수행된 배치 작업의 상태값이 비정상 종료로 처리되었을 경우 해당 작업들에 대한 관리를 위해 만들어진 편리한 페이지입니다. 해당 작업이 왜 발생했는지, 어떻게 조치했는지, 어떻게 방지할 것인지 메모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결제 기능을 통해서 수작업으로 관리하던 비정상 종료 작업 보고 내용을 오류관리 웹에서 간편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추후 담당자가 퇴사를 하더라도 같은 오류가 발생했을 때 후임 담당자가 안정적인 배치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다음 결제 항목의 나의 요청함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나의 요청함 페이지의 주 기능은 작업 페이지에서 등록한 작업을 실제로 수행할 수 있도록 요청하는 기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기적인 작업을 위한 요청은 기본적으로 등록 다음 날부터 수행되는 것을 원칙적으로 하며, 수시 작업처럼 당일부터 수행을 원하신다면 즉시 수행 여부를 통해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수시 작업 요청에서는 수행일자가 당일이 아닌 과거인 경우에도 설정을 하실 수 있으며, 작업 등록 과정 매개 변수가 변동이 생기거나 등록하지 못했을 경우에도 매개 변수 추가 옵션을 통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수행 옵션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수행하는 게 아닌 운영자의 목적에 맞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참고로 결제 그룹 관리와 결제 템플릿 관리를 이용하면 다양한 결제 프로세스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 항목의 수행 현황 목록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페이지에서는 승인까지 된 모든 작업이 표시됩니다. 해당 작업 모니터링 페이지는 타 솔루션과 비교하여 직관적으로 보여집니다. 맵의 우측 하단을 보면 작업들의 상태에 대해 색상으로 가이드되어 쉽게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업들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해당 작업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수행 로그를 통해서 잡마인드의 로그와 해당 command에 대한 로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대기 중인 작업의 경우 대기 정보를 통해서 왜 해당 작업이 대기 중인지에 대한 이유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배치 작업은 작업의 선후행 관계가 굉장히 복잡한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작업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레벨 선후행 기능으로 해당 작업에 대한 선후행 연계 작업만 조회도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레벨은 최대 십 레벨까지 조회가 가능합니다.
실시간 이전 작업 수행 현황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전 작업 수행 현황은 전일 작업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삭제된 정보도 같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리스트 형식을 통해 전일 작업 상태마다 분류하실 수 있으며 내보내기 기능을 통해 엑셀로도 추출을 하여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분석 항목의 수행 예측 페이지는 작업의 스케줄을 분석하여 미래에 있을 작업 수행 예정을 미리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배치 관리가 용이합니다. 레포트 항목입니다. 잡마인드는 레포트 항목의 각 페이지에서 배치 작업에 대한 보고서를 다양하게 받아볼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스템 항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시스템 항목에서는 여러 관리 항목이 있는데 장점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잡마인드는 작업이 기본적으로 round robin으로 동작하는데 서버 그룹 관리 페이지에서 작업 수행 서버를 그룹화 설정하여 작업 수행의 load balancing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서버 그룹 관리를 통해 에이전트를 그룹으로 관리하며 하나의 에이전트에서 장애가 발생했을 경우 담당하고 있는 작업을 다른 에이전트로 이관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 항목에서 감사 로그 페이지는 잡마인드에서 사용자가 어떤 액션을 했는지 기록하기 때문에 추후 문제가 생겼을 시 로그를 보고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로그 타입을 통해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잡마인드는 다양한 산업군의 사용자 의견을 반영하여 제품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어 타 제품에 비해 많은 장점 기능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간략한 소개 내용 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준비되어 있고 계속해서 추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센텍정보기술은 고객의 원활한 사용을 위해 항상 열려 있으니 언제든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